또 3. 야, 여기다가 진짜 이, 이 자리에 집딱 지어 가지고 어? 살면은 삼겹살. 풍경도 좋고, 환경도 좋고. 어? 그래 삼겹살 구워. 야, 그러딱딱 김치. 뭐 진짜 진짜. 나는 이 다리 지날 때마다 쫄리던데 너무 다리가 허술해서. 저쪽이냐? <laughs> 동기만올라이 다리를 건너가면 저기 블루라군 원, 투 쓰리 다있습니다 블루라군 원 들어가는 길입니다 여기가. 저기 왼쪽으로 그 가면은 블루라군 3 가는 길이고 길이 더러워서 저기는 버기카 버기카 무조건 타가야 돼. 원래 차가 저 안에까지 들어갈 수 있는데 오늘 사람들이 많아서 그런지 차를 밖에다 대놔그러 그래. 날도 더운데. 근데 이놀이 하는 사람은 많이 없네. 또물고기밥 주려고. 상추 얼만데 파판기 파판기. 와. 는아 이거 오케이. 고 老板，干吗？ 점 밑에 내려가자고. 어? 뭐 사하려고? 뭔데? B.但만짜니, 또아, 차매라.뭐라고? B.꿀이라고? B.얼꿀.허니가.응. ดน <vì. S 1> ีเลยเดเฮบบีดทันโดนบีแล้วก็มันกินเลยบ่ดูยังปนมานี่ยจะกินม่กแรงโทรหาไปกันมมวเหลือมงมยกกมามาอป่อันนี้มาอีกอัโนโอเครีรก 벌집이가 벌집안에 벌이 있 아. 간. <laughs> 고구마가 하나에 천원인데 양이 많아서 오천, 500원치만 사면 안된다고 <laughs> 옆에 딴사람이 500원치 자기 사겠다고 그래서 반반씩 나눴습니다. 천원주고. <laughs> 자, 이제 다리를 건너서 저기 반대편에 식당이 있는데 가서 밥 먹어야 되나. 저기 카약킹도 하고요. 오, v e r cold. 에는 마니 물이 เต็나ไม่มี 어. ख ा워ไ 물에 슈부타고, 동굴안에 들어가는 원, 거 하던데, 물이 하나도 없네요. Where? It's s cold! So cold now! Oh, s h o 나 a d a o 나 s h o n a 천연 냉장고다 완전히 와시 전하다 와, 와 멋지네 scary. 멋지네. 아 시원해서 나가기 싫은데. 어? <laughs> 시원해서 나가기 싫다. 이것도 건너가나 괜찮네 여기 앉아라 아 시원하다 여기 앉아 잠시 여기서 요기를 하고 물놀이도 하려면 잠깐 하고 아 시원하네요 윤성이는 벌써 지금 물에 들어갈 채비를 한다 저 물 시원하나? 응? 혜린이도 좋단다 시원하나 혜린이 응? 시원하나 혜린이? 응? 좋아요 좋아요 네, 잠이 왔나 자, 물에, 물 시원한가 보자 후, 시원하다. 아, 시원하다. 아, 시원하다, 좋다. 혜리이도 이게 물에 발한번 담가 봐라. 후, 아. 시원하다, 시원해. 들어온다, 시원하다. 어어 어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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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놀랬어 도시해 같이 만들 가자. 밥 먹으러 가자. 이걸로 건너가면 되지. 자, 뗏목 타고 반대편으로 다시 건너갑니다. 이제 아까 우리 올 때는 저기 다리. 자리로 걸어왔거든요. 점심 먹고 이제 다시 호텔로 돌아가려고 식당에서 이 서비스로 땜목 공짜로 태워서 반대편까지 보내주네요. <laughs> 아 이거 참 재밌네. 베린이와 땜목도 타고 오늘 아? 재밌네, 재밌어. 자, 내립시다. 어. <laughs> 아, 스위밍 하는 거 보이죠? 아, 수영이 먼저 해봐라, 수영. 수영이가 수영을 합니다. 봐라. <laughs> 두, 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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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가 이겼어 세, 세, 이 세, 이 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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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볼게 볼게 <목소리> <목소리> <목소리>